진정한 친구란 누군가 자신이 당신의 친구라고 아무리 떠들어도 그가 진정한 친구라고 단정할 수 없다. 만약 그가 자신을 지키기에만 급급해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다면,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진정한 친구가 아니다. 상황에 맞추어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도 친구가 아니다. 다른 사람의 불행을 즐기는 사람도 친구가 아니다. 진정한 친구라면 둘 사이는 단단한 신뢰의 끈으로 묶여 있다. 그 끈은 타인의 언행으로 인해 끊어지지 않는다.